지금 당신 카메라 들대지 말고 카메라 대면 안 돼.
여보쇼, 당신 지금 공무집행하는 거 아니야? 여보쇼, 여보쇼, 장난하고, 당신 지금 공무집행하지 않아?
나 지금 초상권 침해야. 초상권 침해하지 말고 장난하지 말고 지금 근무 아니 봐봐.
당신 지금 공무집행하는 거 아니냐고.
내 말 들어봐.
여보쇼, 여보쇼, 당신 지금 공무집행하는 거 아니냐고.
나한테 그러면은 당연히 카메라 설치 왜 설치하고 뭐 얘기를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카메라 들대지 마.
공무집행하는 현장 찍게 돼 있지 않아? 어?
카메라 들대지 말고.
이 양반아, 당신이 옆에 앉아가지고 혼자 놀고 있으면 내가 찍으면 안 되지. 어? 근데 지금 당신은 지금 공무집행 행위를 하고 있잖아.
카메라 손 그렇게 들이대지 말어.
어? 그래서 내가 찍고 있잖아.
잠깐만, 손으로 나 쑤실 거야?
어?
어? 너는 그게 하지 말라고.
여보쇼, 나 지금 화가 많이 나 있으니까 긁지 마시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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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해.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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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어? 이제 화 많이 나 있으니까 긁지 마시라고.
손가락 그렇게 모욕지, 알았어?
어?
얼굴 들이대지 말고.
카메라 찍으면은 공무집행, 어? 방해하는 거고, 손가락 대면은 모욕죄고 그래? 어?
그러니까 할 도리 하라고.
이 시비를 걸어, 그래.
할 도리를 하라고.
어, 시비를 걸으라고.
할 도리를.
어쩌?
당신이 11호로 왔잖아.
이 양반이에요.
어? 12할 도리로 왔는데, 그리고 내 얼굴 들이밀지 마라.
어쩌? 안 건들지 마? 안 건들지 마? 안 건들지 마? 이 양반, 나 지금 당신 공무집행 하는데, 당신을 찍는데, 와, 이거 못 찍게 하면서 손가락 대면은 뭐, 어?
내 얼굴 들이밀지 마라. 내 얼굴 들이밀지 마. 카메라 줘봐, 줘봐. 그러니까
명예훼손이다, 뭐다, 운운하면서, 어?
카메라
당신 지금 공무집행 하러 온 거 맞아? 어?
들이밀지 말라고, 카메라를.
내 카메라 들이빌, 자, 지금 카메라 나한테, 내가 지금 아무 행위도 안 하고 있는데, 오자마자 카메라 여보쇼, 내가 지금 여기 와가지고 카메라 드는 행위가, 어?
어떤 행위 안 해. 지금 하고 있잖아. 자, 봐봐. 당신이 와서 카메라, 내 말 한마디만 하자. 내 말 한마디만.
내가 범죄 행위를 하는 거야?
내 말 한마디만 하자고.
내가 지금 무슨 범죄 행위를 했는데?
봐봐. 그냥 당신 카메라 설치, 내가 왜 물어봤잖아. 왜 카메라 설치하고 있느냐 물어봤잖아.
여보쇼, 그건 내가 당신한테 얘기해줄 의무가 없어. 당신은 경찰 공무원 공무집행법에 의해서 공무집행을 하면서는 당신의 그 의무를 얘기를 해줘야지.
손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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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좀 찔리겠다.
어?
손가락 좀 찔리겠어.
어이, 장난하나, 이 양반이. 여보쇼, 원성만 씨, 원성만 씨, 원성만 씨.
예.
아저씨가 같이 했으면 내가 화 안 냈어. 어?
반말하지 마시고 좋게.
내가, 어?
좋게.
내 경찰서 앞에 와가지고 지네가 먼저 캠코더 찍는 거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했더니, 놀러 온 것도 아니고, 경찰이 놀러 온 것도 아니고, 애초부터 카메라 영상 찍으려고 하면은, 와서 이런 이런 용도로 찍습니다. 얘기하면 되지. 내가 누가 찍지 말라, 찍는 것 자체를 뭐라고 하는 거야. 어? 다짜고짜로, 씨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씨발, 오자마자 다짜고짜로 카메라 들이대. 아이, 공안 탄압을 하려면, 씨발, 어? 망치 갖다가 대가리를 깨가지고, 씨발, 산에다 묻든가, 씨발, 어? 5만원짜리 가지고, 씨발, 어? 경범죄 처벌법으로 소환장 몇 번을 보내고, 어? 체포한다고 운운하고, 씨발, 어? 경범죄 처벌법도, 어? 법이니까, 씨발, 어? 조사를 해야 돼? 어?
과잉 금지의 원칙 알아, 이 씨발. 법 다루는 새끼들이, 어? 비례의 원칙 알아? 씨발, 어? 국가 권력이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면서 이 새끼들이, 어? 기본적인 어떤 수준은 가지고 대해야지, 씨발. 그럴 정도면, 씨, 어? 뭐 살인사건도 아니고, 이 씨발, 어? 해도 적당히 해야지, 개새끼들이, 어? 그렇게 공권력 남으면, 씨들아, 어? 음주운전하고도, 씨발, 어? 사건 기록 자체가 없어진 경찰청장이라 뒷조사나, 이 새끼들아, 어? 이 새끼들이 앞뒤가 안 맞아요, 이 새끼들이, 어? 이게 씨발 국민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다루니까, 어? 시민이 착해질 수가 있어? 어? 경찰이 국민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다루니까 시민이 악해지지, 이 새끼들아, 어? 새끼들이 범죄자 다 다뤄도 대봐, 이 새끼들아, 어? 같이 범죄자로 대해줄게, 이 새끼들, 어? 개새끼들 해도 적당히 해야지. 대충 봐주려고 하니까 이 개새끼들은, 어? 뭐 전화해가지고 씨발들이, 어? 그렇게 체포할 수 있다고 경범죄 처벌법으로 소환해가지고, 어? 아, 응하지 않으면 체포할 수 있다고 했으면은, 그 얘기를 했으면은, 씨, 어? 내가 와서 항의를 했으면은, 어? 미안하다고도 말이라도 어떻게 실수로 나왔다라도 해야지, 새끼들이. 내가 거짓말을 한 것처럼 만들어놔, 이 씨들, 어? 전번에도 이 새끼들, 어? 새누리당 총선에서, 어? 참패한 후에 박근혜 각하의 은혜 감사합니다. 현수막 하나 거니까 이 씨들이, 어? 뭔 대통령 명예훼손으로 해가지고 내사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다 정보 알아가지고 씨발들이 항의하러 왔더니, 오히려 거짓말 치면서 이 새끼들이 그런 일 없다고 하면서 나를 또 거짓말장이로 몰더니 개새끼들이 상습적으로 거짓말 쳐, 이 씨발들. 내가 한번 봐주니까 이 개새끼들이, 어? 사람을 호구로 하나, 이 씨발, 어? 적당히 개새끼들 잘해주니까 이 씨발 설렁설렁 해주니까 그냥 우습게 알지, 어. 개새끼들 세게 나가야 돼요. 시민을 우습게 알면 발로 밟아버리고, 잠재적 범죄자로 여기고 그러니까 가서 한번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 돼요. 어? 대한민국 경찰이 OECD 국가 중에서, 어? 경찰 신뢰도가 꼴찌에서 씨발 두 번째, 어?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 어? 누가 경찰을 욕하게 만들었어, 이 씨발, 어? 내가 경찰을 욕하냐? 그냥 경찰이 이딴 식으로밖에 못하니까 하는 거지, 어? 공안 수사도 하려면 이 씨발 적당하게 격을 이뤄가지고 해야지, 어? 할 일도 더럽게 없어, 이씨, 어? 내가 그래도 씨, 여기 군산 지역이고, 씨, 아는 경찰도 있고, 씨, 어? 선후배도 있고 그러고 그러니까 내가 설렁설렁 잘해주고 그냥 살살하고 그러려고 그랬더니 이 개새끼들이, 어? 완전 사람을 바보로 만들어, 이 씨발, 어? 이거 씨발 오자마자, 어? 카메라 찍고, 어? 들이대면서 찍고 있길래 왜 찍냐고 했더니, 어? 너 당신은 왜 찍냐고 하면서, 삿대질하는 거는 명예훼손이라고, 저도 삿대질하면서, 경찰이 공무집행하는 현장에서, 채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어? 대신 지네는 내가 무슨 어떤 범법 행위가 요지가 있을 때, 소지가 있을 때 채증을 하는 거지. 다짜고짜 내가 오자마자 채증을 했으면서 그 이유도 안 밝히고, 어? 새끼들이 시민을 범죄자로 여기니까 그런 거지, 이 새끼들이, 어? 이 새끼들이, 어? 한번 와봐, 이 개사료 내가 가져왔은 게, 씨발, 어? 이 경찰 서장이 똑바로 안 하니까 이렇게 일선 경찰들 밑에 경찰들이 있다 이지, 어? 앞으로 이 씨발 군산경찰서 내 얼굴 알고 선배고 그래가지고 이 개새끼들, 어? 반말 비슷하게 했던 새끼 앞으로 또 존댓말 써, 이 씨발들, 어? 말 까다간 밟아버릴 줄 알아, 이 개새끼들이, 어? 씨발들이 좋게 대해줬더니 개새끼들이, 어?
다 알 수 있잖아. 지금 그 해망동 거기 그 기름탱크 거기도 있고 송전탑도 있고 현장을 지휘하시는 분이 최근이 여기 있어요.
내가 씨발 오늘 때를 잘못 맞춰가지고 내 서장 못 봤는데 내일 다시 오마, 씨발.